여러분은 화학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과목을 통해서 화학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화학 지식을 좀 더 편안하게 그리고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전달함으로 인해서 화학물질이 우리에게 얼마나 편리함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제 손에 들려있는 건 어디서든지 쉽게 구할 수 있는 불꽃놀이용 화약입니다. 바깥에 물과 친하지 않는 아주 얇은 기름 종이를 이렇게 마른 과학적인 형태의 변형을 살짝 줌으로 인해서 이 불꽃놀이 화약이 물속에서도 탈 수 있다는 그러한 현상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물속에서도 이렇게 불은 잘 타고 있습니다. 이거는 연소 반응을 이용했는데요. 연소란 화학적으로 산화라는 과정이고 그 산화 과정은 물속이 되어서든 어디서든지 산화를 시킬 수 있는 화학물질만 있으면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과학적인 지식들에 대한 생각은 정확한 과정을 통해서 배우지 않은 것이 많아서 그냥 공포감이라든지 아니면 그렇다더라 하는 생각으로 일관하고 있는 것이 많은데요. 지금부터는 화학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